기자 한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저희가 그 김건희 관련해서 요새 이제 특검발 이슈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너무 많은 내용이 나오잖아요. 뭐 서희건설, 양재동 서희건설 14층, 목걸이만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산발적으로.
네.
이거 내가 깔끔하게 정리해줄게.
네.
네.
오.
한 분이 우리나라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
그냥 이거
총장님.
네.
이렇게 다루면 안 된다. 이렇게 조각조각의 정보로 가면 본질을 놓칠 수 있다. 이거 깔끔하게 정리하고 핵심을 파고들어야 된다.
네.
라고 저희에게 연락을 주신 분이 있었으니
오.
네.
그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정주 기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와!
반갑습니다. CBS 이정주입니다.
네. 아, CBS 이정주 기자님.
아.
네. 아, 고맙습니다. 아, 뭐예요, 이거는?
아, 이거 준비해 왔어요.
네, 매불쇼에 왔다니 질문하는 기자.
왔다니.
예.
<laughs> 또 유튜브 홍보야?
아니요.
<laughs>
그 장인수 선배가 하시길래 조금 이게 우주 대스타 최욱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우주 대스타.
대단히 영광입니다.
네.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그러면.
예.
아, 제가 형인가요?
그렇죠. 예.
우리 이정주 기자님은 저를 좀 알고 있나요?
아, 저는 최욱 저를 기억 못 하시지만 한 10년 전에
네.
네.
울산 현대고 나오셨잖아요.
네.
그 결혼식이 있었는데 사회를 보셨어요.
아, 울산에서?
엄모 씨 아시죠? 기억나세요?
야외 결혼식인가요, 혹시?
뭐 아니, 실례했는데 그때는 조금 무명이 있었어요.
실내.
네. 아니, 본인이 무명이라고 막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사회를 봤지.
아,
아.
본인이
제가 그때 갔는데 이쁜이 꽃분인가 그 노래.
야, 이거 어떡하냐?
한번 불러주세요.
아니, 제가 근데 와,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웃긴 사회를 처음 봤었어요, 진짜.
네. 아, 그때부터.
예, 2012년쯤인가?
그때부터.
그때 노래랑 세트로 다닐 때네.
행사를 세트로 다닐 때.
Oh my love 나의 뿐이 꽃뿐이 행복하게 사세요 꽃뿐이.
아니 근데 아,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기억나네.
야.
아니 근데 제가 와이프랑 썼는데 진짜 엄청나게 사회도 잘 보고 노래도 부르시는데 관객들이 쌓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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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혼자 그 한 시간을 끌고 가시더라고요.
싸네. 분위기가 싸네.
멱살 잡고 분위기를 끌고 가시는데 제가 진짜 대스타가 될 줄 알았어요.
야. 야, 왜 내 얼굴이 빨개지냐 이거.
아, 예.
야, 진짜.
아, 더운 거 맞지, 날씨?
<laughs> 더워.
아, 날씨 더운 거는 맞지? 아, 왜 이렇게 에어컨 안 틀어? 아우, 야, 이거 굉장히
죄송합니다. 제가
야.
숨머리.
뭐 실수한 건 아니죠?
아, 예, 아.
아닙니다. 예, 하여튼.
재밌어요. 좋아.
아, 뭐 요새 뭐 내 특검 하나?
<laughs>
아우, 덥다 더워. 네, 장례 정리하고요.
자.
야, 나의 또 기순제법 들어가네.
아니요, 저는 진짜 와.
아킬레스건 잘 건드려.
<laughs>
이쁜이 꽃분이 목격담은 꼼짝 못합니다.
아니, 이정주 기자님이 그 고향이 울산이에요?
아니 저는 광주인데
그거 왜 거기 기어 들어온 거예요? 울산에. 울산에 그거 왜 왔어, 그날?
아니 저도 안 가고 싶었는데 그 똑같은 인연 그 형님이 저랑 이제 아주 막역해서
예. 아, 인연이 있었어요? 아, 막 이렇게 했어요?
아,
예. 그래서
네.
예.
울산에 가서 1박 2일 했어요 그때.
아, 그랬어요?
예.
아, 내용 많습니다.
네네.
<laughs> 최욱 씨, 예, 이 내용 집중합시다 우리.
네네. 네.
그 1박 2일 전날도 말씀드릴까요?
자, 장례 정리합니다. 아니, 그러면 저기 오늘 초면에 좀 그런데 닥치세요.
아, 아니.
예.
<laughs>
자, 서희건설을 얘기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빨리 얘기하고 가세요.
아,
서희건설 뭔데? 야, 제대로 뭐 특종 없으면 죽인다. 뭐야 서희건설 뭐 14층에 그 비밀 캠프 있는 거 우리도 다 알아.
네, 알죠, 알죠.
네.
뭐야 서희건설?
예. <clears throat> 아니 서희건설은 저도 지금 특검팀하고 이제 취재를 좀 쫓아가고 있는데요. 크게는 두 가지예요.
네.
원래 윤석열의 2021년 대선 당시에 비선 캠프가 강남에 3개 있었습니다.
어.
예, 그게 첫 번째가 양재동 1번 출구, 이 서희타워 14층.
아, 14층.
이게 양재팀이라 불려요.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지금 의원이죠. 주진우 변호사.
네.
어.
예, 여기가 교대팀.
아, 주진우.
아, 주진우가 교대팀의 팀장이에요?
교대팀 수장이죠. 예, 예.
아, 그래요?
주진우의 사무실? 변호사 사무실?
변호사 사무실. 예.
오.
아니, 혹시 여기도 제가 그때 주진우 그 간염 나왔잖아요.
네.
예, 그 기사 제가 썼거든요.
어.
예, 매불쇼 활용하던데 출처는 안 밝혀주시길래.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아, 네. CBS 이정주 기자님.
예.
예, 근데 그 팀에 있던 팀원들을 제가 알아요.
교대팀에 있던.
교대팀의 팀원을.
예, 그래서 제가 알죠.
그럼 이
그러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불법 사무실이란 거를.
어.
그때 이제 제가 윤석열 마크맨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윤석열 이게 난리 나고 빠져나갈 때 쏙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자기들은 딴 데 가야 되니까.
야, 근데 나는 너무 현실이 서글픈 게 이렇게 그냥 단정을 딱 짓잖아. 그리고 사실이니까. 그럼 이거는 사실 그냥 당선 무효거든요.
그렇지. 당선 무효.
법리적으로만 하면.
그렇죠.
그냥 윤석열은 당선 무효야.
그죠.
<laughs> 그리고 425 서검이 뱉어내야 돼.
뱉어내야 돼. 당연하지.
그런데도 뻔뻔하게 지금 국민의힘이 전당대회 치르고 있다는 이 현실이.
머지 않았어.
아니, 뭐지 않았어?
왜?
네.
아, 자, 계속 진행해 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교대팀.
교대팀이야.
세 번째가 이제 그 김용식이라고 예화랑.
아, 예.
아, 예화랑.
예, 예, 거기가 서초팀.
그거 많이 다뤘죠. 서초팀이라고 불러요.
네, 이 세 팀인데 그 중에 제일 센 팀이 양재팀이에요.
아,
예,
아.
서희건설.
그거는 그 내부 사람들은 다 이구동성 인정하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건진법사 있었기 때문에.
건진법사. 아.
예, 그 14층에.
와.
예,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 사진 하나 갖고 왔는데 6번 사진 한번 띄워주실래요?
네네. 6번. 자, 6번 사진. 야.
이게 저희 저희 송주열 선배가 일주일 전에 갔다 왔거든요.
네.
여기 서희타워 1층이에요. 근데 저 층수 보시면 11, 12, 13 그리고 15, 16 여기는 서희 건설의 뭐 전략 재무실, 뭐 기획 무슨실 있는 사무실이에요.
네.
근데 14층 저기가 지금 법무법인이 있거든요.
아. 네.
비었잖아요, 저희가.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주인이 바뀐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기 14층에 2021년 여름경에 건진법사 팀이 있었다.
아.
네, 이건 특검팀이 확인해 준 겁니다.
와. 예.
네, 뭐 저를 믿지 마시고.
네네.
<laughs> 네, 그리고 저기 있었던 이제 사람들은 옛날에 와서 저한테 11층이라고 처음 얘기해 준 적이 있었어요. 저 캠프에 있던 사람 제가 알거든요.
네. 네.
근데 헷갈렸는데 특검팀이 확인했고 최근에 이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저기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첫 번째는 그 윤석열이 7월 30일 날 입당을 하거든요.
네.
입당에 이영수 세미준 회장이라고.
저희가 많이 다뤘는데.
네, 많이 다뤘죠. 그 큰 손.
예, 보수의 킹메이커.
네, 안대희 전 대법관 동서지간.
예. 동서지간. 네, 사진 좀 올려주세요.
네.
이영수 회장.
네.
이 사람의 그 여론, 그러니까 선거 때만 되면 나타나가지고 보수의 킹메이커 역할을 했다.
네.
이 사람이 그 MB 때, MB 때도 이게 뭐 조직을 또 운영하고
네.
그렇죠.
그랬었죠.
네.
네.
근데 이 이영수 회장이 이제 그 전화를 하면 보통 거기서 건진법사랑 만났어요.
맞다, 맞다.
14층에서.
이영수 회장이 윤석열 입당한 다음에 이분이 이제 당에서 권력의 풍향계로 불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영수가 가는 쪽은 이긴다.
아. 아, 이영수가 좀 이긴다.
예.
어.
그래서 원래는 홍준표 전 시장하고 친해요. 원래는 오래됐으니까.
네.
근데 이때 홍을 버리고 윤한테 가거든요.
아.
이분이 이제 윤이 이길 거라고 믿은 거죠. 그래서 그 배후에 있는 가장 가장 체급이 큰 사람이 누구냐 했더니 건진법사인 거예요. 이분 보기에는. 그래서
아.
아.
건진법사를 찾아간 거예요.
야, 똑똑하네.
아. 내가 윤석열 쪽 가려고 하는데 배후에 제일 힘센 애가 건진이냐?
예. 그렇죠.
그럼 내가 만나겠다.
예. 너 나랑 체급이 맞냐? 예, 잔발이든 안 된다.
아.
와.
해서 찾아갑니다. 예.
이영수가 건진 찾아갑니다.
예. 제가 찾아갔을 때 이 취재를 했을 때 그 건진 옆에 있는 사람한테 취재를 했거든요. 이영수 회장이 들어오자마자 90도로 깍듯하게 인사를 하더라.
누가요?
건진법사한테.
아, 건진 법사한테
한테
이영수가.
이영수가.
예, 찾아와서.
와.
예, 그리고 이영수 회장한테 이제 전화를 하니까 자기가 갔대요. 갔는데 나는 90도로 인사한 적은 없다.
<laughs>
예.
아.
하긴 했는데.
아, 가긴 간 거야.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볼 수는 없잖아요. 제가 모르니까 그러면 90도 인사한 건 기사에서 빼주겠다. 예, 그래서 그 멘트는 안 썼어요.
아. 아.
이분은 굉장히 특이했던 게 저희가 단독이었으면 보통 전화를 안 받거나 아니면 안 갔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간 거는 맞다고 그래요.
와.
여기 상남자예요.
아.
갔다.
상남자.
예. 근데 내가 90도는 아니다 임마.
상남.
예,
와.
아.
그거는 네가 빼라. 예, 시원하게 빼드렸습니다.
아. 아, 빼드립니다. 네.
예, 뭐 제가 본 건 아니니까.
네네. 뭐 그 본질은 아니니까.
예. 그래서 이영수 회장의 이제 당내 당원들과 힘이 있는 이영수 회장과 건진이 만나서 사실상 그 이후에 통일교 그 교도들이 당원으로 대거 입당하고 권성동하고 이런 일련의 작업들이 일어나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의심하는 게 이 사람들이 둘이 만난 장소가 서희타워잖아요.
네.
네.
하필.
네.
그러면 서희타워에 도대체 뭐가 있길래?
서희랑 통일교랑 관계가 뭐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또 파생되는 게 그래서 알아보고 있는 게 이제 두 번째인데, 예, 첫 번째는 저 두 명이 만났다는 거.
어. 어. 네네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서희타워에서 결국은 여기에 그러면 건진은 왜 여기에 또아리를 텄을까?
오.
어.
궁금하잖아요.
네.
그렇지.
예. 그래서 제가 여기 14층에 등기부등을 떼봤어요.
오.
어.
예. 여기가
아, 일 열심히 하네.
그러니까.
열심히 하죠.
어.
그리고 맞아. 요거 먼저 명함 하나 1번 하나 해주실래요? 그래서 이영수 회장이 서희건설 상임고문이에요.
에?
이걸 제가 최초 공개하는 겁니다.
아, 이영수가 서희건설 관계자였어?
예.
방금 얘기한 이영수.
이영수. 이거 제가 전화해서 확인했어요.
오.
그러니까 이분도 뭐라고 하냐면 어제 통화했는데 내가 상임고문 맞다.
네, 뭐래요? <laughs> 상남자.
예, 예, 예.
상남자.
그리고 여기는 90도 굽힐 건 없으니까.
어.
그리고 그 제가 저거 사실 제보 받은 거는 2022년경에 저 명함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그러니까 2022년 윤석열이 정권을 잡은 다음에 예, 그 전후에 돌아다닌다 해서 이게 이권 개입이 됐나 해서 취재를 해봤더니
당선 이후.
네네.
그게 아니라 이영수 회장은 2010년부터 자기가 상임 고문이래요.
아, 서희건설이랑.
나는 15년간 상임 고문이야. 예, 그냥 기간 늘려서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오케이.
예,
자, 이영수는 서희건설 관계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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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의문이 좀 풀리기 시작하는데 서희건설 14층에서 건진법사가 자리 잡고 있었고 이영수 회장은 국민의힘의 큰 손으로 만났지만 둘 다 시작점은 서희건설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연관이 있고 제가 그래서 여기에 왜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해서 알기 위해서 그 등기부등을 떼봤는데 네, 이게
어. 어. 네네네. 와, 좀 떨리네. 자, 이거예요.
네, 이게 2번 한번 띄워볼게요.
뭔데 이게?
네.
예.
여기가 14층이 그 단일동이거든요.
네.
네, 1401호. 그리고 여기는 그 93평 정도 됩니다.
네, 93평.
네, 그리고 양재동이 그 빌딩이 비싸요.
네.
비싸겠죠.
네, 제가 가격을 좀 알아봤는데 이거는 사진 5번 한번 볼게요.
5번.
네, 여기 보면 이제 이거 근저당을 잡거든요, 중간에.
네.
네, 이제 부동산 아시는 분 어차피 잘 보시니까 일반 시청자들은 모르시는데 그 소유한 쪽이 내가 은행에 돈을 빌리려고 담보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 소유주는 어디냐면 유성 TNS라고 서희건설의 모회사입니다.
음. 음.
예, 유성 TNS는 1982년에 세워진 물류회사거든요.
음.
예, 서희건설은 나중에 건설업으로 되고 이봉관 회장은 요걸로 시작을 해요.
음.
근데 여기 보면 채권 최고액이 60억이죠.
60억.
예, 보통 채권 최고액 120% 잡으니까 역산하면 50억이에요, 이게.
50억.
예, 50억의 담보를 잡는 거고.
어.
그럼 이 건물을 50억으로 잡으려면 연금리 4%로 역산하면 월세가 최소 2천만 원이에요.
아,
음.
월세가.
월세가 쉽게 얘기했을 때.
예, 거기를 빌리려면.
음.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월세.
1401호에 하나인 거죠?
그렇죠.
네.
예, 이 월세를 누가 냈느냐.
어.
예, 누가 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렇지.
예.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제가 짤막하게 드리면, 예, 여기서 이제 전전세를 주거든요.
짧게 갑니다.
이제 특검팀에서 알아낸 거예요.
전전세. 네.
예, 서희건설 측 관계자를 불러서 물어봤더니 내가 A란 사람이 내 집인데 B한테 전세를 줘요.
음.
근데 B가 C한테 전세를 줄 수도 있거든요.
음.
내가 잠시 못 살 수도 있으니까.
네.
근데 이때는 전대차라고 하는데 원래 주인한테 동의를 얻어야 돼요.
음.
아, 내가 전세 또 주려고 한다.
그렇죠.
음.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네.
내 집인데.
서희건설 허락 받아야 된다.
그렇죠.
어.
근데 서희건설 쪽에서는 처음에 이거는 정상적인 임대차 계약을 했고 자기들은 이 사실을 몰랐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특검에서 말을 바꾼 게 그런 끼임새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
수사가 들어가니까.
음.
예. 근데 저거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거기에는 건진법사가 활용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중간에 이제 재향군인의 그 팻말이 있었거든요.
음.
14층에 팻말은 재향군인이었어요. 예.
어.
재향군인의 오을섭이라고 그 당시 네트워크 본부장 옆에 있던
어.
네.
네.
그 사람하고 연동이 되는데 어쨌든 짤막하게 요약드리면 저거를 건진법사가 저기서 사용하는 걸 만약 이봉관 회장이 알았고 그리고 이 돈을 직접 지불한 거를 무상임대했거나 내지는 이 제3자의 쿠션을 쳐서 이렇게 얘는 깎아주고는 안 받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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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뇌물죄가 됩니다.
그 뇌물이죠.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특검은 파고들고 있는데 여기 전후에 또 어떤 제보가 있냐면 서희건설의 모회사가 지금 내부에서 통일교의 그 통일교와 초창기에 연관이 있는 걸로 설립이 됐다는 그런 제보가 있어요.
음. 음. 아.
모회사 설립 자체가?
그렇죠.
야, 여기서 또 통일교가 나와버리네.
82년도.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특검도 현재 수사 중이고 저도 취재 중인데 제가 이제 깜짝 놀랐던 거는 여기서 제 소설인데 이봉관 회장이 조찬기도회장을 한 6년 정도 하거든요.
어. 네. 네.
네.
네.
독실한 기독교잖아요.
그렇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
예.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굉장히 abnormal하게 바라본 거예요.
음.
아니 서희건설 하더라도 조찬기도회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
너무 열심히 하니까 이건 뭐냐?
원래 우리 해방 이후에 서북청년단이 남으로 내려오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했던 게 빨갱이 때려잡는 거예요. 왜? 자신의 북한 색깔을 지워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왜 이렇게 기독교에 열심히 하고 심취했느냐?
어.
예, 자기가 예를 들어서 통일교하고 연관이 없다면 상관이 없는데 연관이 있다면 다른 종교를 좀 심하게 가야 돼요.
어, 어. 아.
이게.
아, 그런.
아.
그러면 사람들이 의심을 하지 않아요.
아. 민주화 운동 하다가 국민의힘 가면은 아주 김문수처럼 되는 것처럼.
그렇죠.
어.
극으로 가줘야 거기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어. 맞아.
예, 왜냐면 의심하거든요, 계속. 그렇지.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서희건설이 지금 사실 반클리 때문에 반클리프 목걸이 그때 이제 툭 튀어나왔잖아요.
네. 네.
예, 툭 튀어나왔는데 저는 사실 예, 저 끝단에 가면 예, 그리고 건진법사가 샤넬백 주고 바꾸고 할 때 그리고 권리당원 모집할 때도 통일교가 중구난방으로 지금 나와요.
통일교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아, 결국은.
네.
예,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네.
약간 각도를 틀어서 보면 여러 가지 방향에서 통일교가 나오니까 이 기사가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네. 어.
근데 뭐 happen to be인데 통일교를 가운데 딱 놓잖아요. 퍼즐 굉장히 간단하게 맞춰져요.
간단하게 맞춰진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제 취재원들도 그렇게 한번 바라보라고 하는 사람들이
아.
네.
제보를 몇몇 해줬거든요.
어.
예.
그러면 그걸 퍼즐을 다 맞춘 다음에 다시 돌아오세요.
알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laughs> 네.
네.
아, 근데 오늘
통일교 야, 그 서희건설이 아무튼 시작이 그 통일교와 관련이 있다라는 거는 사실이에요?
아까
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설이 있다는 거죠.
아, 설이.
예, 예. 근데 그거는 이제 특검에서도 현재 진행 중이다.
아, 특검도 그 부분을 좀 파고 있는 것 같다.
보고 있죠, 보고 있죠. 예.
그거 아주 일리가 없는 얘기는 아닌가 보네.
예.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근데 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뉴스인데 저는 아까 그래도 꽂힌 게 주진우 팀이 또 따로 있었다는 거는 또 이거 굉장히 좀 호기심.
그러니까 주진우는 지금 현재 국회의원인데 맞죠?
그러니까요.
그 국회의원 주진우 팀, 교대팀.
주진우 의원이요. 예. 예.
야, 주진우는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죠.
한두 개가 아니네 걸린 게.
예.
근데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여사 그 후보 때 네거티브 팀장이었어요.
네거티브 대응하는.
네거티브 팀에, 예, 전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당시에 했던 그 당직자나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허위학력 의혹 나오고 도이치모터스 나오고 맨날 하나씩 나올 때 그 담당자들이 저한테 해준 말이에요.
네.
기자들이 이걸 써야 되니까 그럼 해명을 할 거 아니에요.
네.
맞다 아니다. 쓰려고 하면 계속 기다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선가 컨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주진우
아.
예, 예,
당시.
아.
주진우발 그게 오지 않으면 컨펌이 오지 않으면 기자들에게 대변인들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예, 이건 제가 직접 들은 거예요.
아.
아.
근데 뭐 이번에 나온 거 보니까 뭐 김건희는 주진우랑 통화 많이 하더만.
많이 했죠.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주진우가 그 채상병 때도 보면 02800
네.
7070.
예, 얘기 나왔을 때도 자기는 그 얘기 한 번도 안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더 깊게 주진우를 파면 여사 관련된 거 많이 나올 거다.
많이 나온다.
예.
아, 좋습니다. 저 더 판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CBS의 이정주 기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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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아.